음. 아, 근데 그거 히드라만 안 먹혔으면 나 이거 운영 좋았을 것 같은데?
그랬으면은 이겼을 듯.
음.
막혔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아, 히드라 그냥 언덕에 있을걸. 아,
어차피 공업된 zealot이 아니라서 결국은 그 zealot도 할 건 없긴 한데
반응이 좀 느렸. 맞아.
좋아, 좋아.
아, 그냥 이겼을 것 같아. 아, 씨. 근데 히드라로 끝날 줄 알았는데 안 끝나네. 아,
너무 불리했어가지고 예전에
음,
질럿이 너무 많이 나와서 그래. 원래 같았으면 뚫렸는데.
아니, 링 좀만 찍을걸. 아, 너무 많이 찍었네.
에비.
얘만 끊어봐. 내가 다승 나오면 내가 윤철이 잡아줄 테니까.
오.
오케이, 오케이. 가자.
지금 잡으면 다섯 아 윤철이구나.
무조건 윤철이라서.
근데 민철아, 네가 진 게 스노우볼이 구를 수도 있어.
아, 나 근데 안 질 것 같아.
그래?
어, 나 진짜 안 져. 다승만 뽑으면 되는데.
아니 너 말고 그러니까 우리가 슈에를 못 갈 수도 있어.
왜?
자.
<laughs>
그게 무슨, 근데 그게 무슨 서운한 소리야, 근데?
아니야, 다 할 수 있어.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33% 확률이 아니야 지금.
아니, 근데 뭔 그렇게 서운한 소리를 하고 있냐고.
충분히 갈 확률 한 20%긴 해.
아니, 너무 서운하잖아, 지금 멘트가. 네 명이 남았어, 우리.
아니,
그, 두 게이트.
33%는 아니야 형.
그러니까 네가 오늘 5승하면 뭐해?
아,
1패를 했는데 6승 0패하고 슈에까지 떠서 7승 0패 했어야지.
아,
그러니까 우리도 열심히는 할 건데 혹시나 뭐 너무
아, 내가 이거 변현제한테 그 부정으로 당해가지고 해봤는데, 씨, 안 통하네?
<laughs>
난 당했거든. 내 토스가. 당해가지고. 해봤는데. 아,
따라오는데, 이거를.
급해서 일꾼 다 나올 줄 알았는데 질 한 개로 어떻게 잘 막으려고 하네.
아, 근데 거기가 막히는구나.
그러게 그게 막히더라.
조금
두 개 같은데.
아, 한 네 마리 들어갔으면 끝난 건데.
맞아.
맞아.
어, 아,
아, 딱 두 마리 들어가지고.
아, 왼쪽에서 말고 위에서 갔어야 되는데. 그래야 좀 더.
위에서 갔으면 들어가졌을 듯?
네.
어.
굴러서 가서 어떻게 zealot 조금 더 이제 세울 시간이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어? 뭐야, 얘 그냥 안 보고 넥을 박아버리는데?
어?
일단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이래도 돼?
얘 대각인 줄 아는 거 아니야?
아.
그런가 보다.
얘 대각인 줄 아는 거 같은데 뭔가?
와, 이게 잘 막네.
와, 저걸 못 봐? 아니 이거 zealot 빡센데 이거?
그치,
바로
계속 찍으면 빡세잖아.
우리
오질 안 찍었다 우리.
아, 그래.
아,
아, 오질을 찍었어야 되는데. 아, 이거 오질 가면 빡센데.
삼질은 나올 거 아니야.
이게 삼질은 막을만해. 이게 삼질은 쉽게 막아. 이게 오질 때가 이거 7시 지금 7시 인구 막혀있거든.
이제 딱 나오자.
지금이 딱 인구 막혀있고 다시는 오질 찍으면 오질은 그냥 찍혀가지고 원래 안 뜨는데 이게.
아.
짠, 짠, 짠.
아, 아쉽네.
와, 이렇게 해버리네.
저 정도 넥서스 프프에서는 크게 차이 없어.
그래.
저에서나 크지. 프프는 진짜 아무 상관없어. 200 느린 거는.
프로도 안 찍는데? 마당? 좀 드론, 아, 프로 차이도 없겠다.
어차피 똑같아 이거 게임.
거의 똑같다, 진짜.
별로.
어때?
비슷해?
그냥 똑같아요.
그냥 비슷해?
그러고 잡아봐.
잡을만 하잖아? 한대. 어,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기분 좋다.
프로브는 살아있고.
우리 zealot을 좀 많이 찍었다. 아, 저기도 많이 찍었네.
근데 상대가 오려고 해.
어, 우리 가만히 있자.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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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가만히 있자. 가만히 있자.
가지마. 그러니까 상대 우리 거 아예 몰라서 지금
받아 먹자. 아.
오.
멀티 먹었을 때 좀 zealot 많이 찍는 경우도 있거든. zealot 올까봐 무서워서.
우리 좀 질 좀 세우자. 약간 세워놓자, 형. 제대로.
이제 세우겠지?
이쁘게, zealot 이쁘게.
이것만 잘 싸봐요.
빼겠다.
아,
어, 이게 왜 싸움이. 우리가 근데 하나 더 선빵이야.
잘 붙어. 아, 잠깐만, 쟤 왜 일 안, 쟤 왜 안,
아니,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아, 왜 그래? 아, 허니.
어?
이걸 지는 게 말이 안 되잖아.
아니야, 하나 추가됐어, 추가됐어.
아니, 근데 왜, 아니, 하나도 못 잡아.
아.
아, 이거, 아, 저 하나가.
하나도 못 잡고 두 개 죽은 거야?
아, 이게 말이 돼?
아, 근데 이거 가다가 또 질 것 같은데, 이러면? 이거 어디서 봤는데?
아니야, 아니야, 지금 잘 싸우면 되잖아.
아니, 다 딸피야, 쟤네. 다 딸피야.
아, 이거 그때 봤는데?
딸피야, 딸피, 딸피, 딸피야.
다 딸피야.
아, 딸피 많아, 딸피 많아.
괜찮아.
이번에 잘 썼어. 이번에 잘 썼어.
아니, 이번 우리 더 죽인 거 아니야?
위에
어.
어, 우리가 더 죽여,
딸피 하나 더 있어.
왜?
나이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는데?
개이득 받네.
이겼다. 싸움 이겼다, 싸움 이겼다.
두 개 이득, 뭐야, 세 개 이득이야?
개이득 받네. 결국에는 세 개, 우리가 남았으니까.
세 개 이득인 것 같은데?
경찰 probe도 아직까지 신경 쓰고 있어?
여기는 그건데?
들어가! 아, 까비.
여기는 zealot 나왔는데? 우리 드라 나오고?
우리 다크야.
어? 다크?
다크포지?
쭈기랑 리버 싸움 하는 것보다 낫잖아.
다크드랍이다. 다크드랍이다. 다크드랍 아니야?
드라?
드랍이야?
할만한데?
로보
이제 올리겠지?
없는데?
안 올리네? 돈이 없네.
아, 뭐 드랍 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저기! 아, 로보 올라갔네. 아. 옵 4개신데.
이거 dragoon 압박받잖아 이거 얘.
아, 드랍 어차피
옵사게?
아, 근데 zealot 같이 왔으면 안 됐어, 그냥?
그러게.
네, 어차피 우리가 다크라서 어차피 후속 그게 없어서.
아, 그래?
아,
아, 다크 드랍이다. 이러면 어때?
아, 오버다. 오버가.
근데 이러면 어때? 다크 드랍 근데 안 통할 거 아니야?
저기.
안 통해도 어차피 templar가 잘 넘어가지냐 안 가지냐요 어차피 이거 때.
아니, 결국에 운영인가?
네.
리버 때 죽을 수 있잖아. 그러면 죽잖아. 봐야 되나?
오히려 템 빨리 가서 좋을 수도?
셔틀 옴리버 때 죽을 수도 있긴 해. 셔틀 옴리버 때. 그러니까 이게 다크 드랍이 아니라 그냥 다크하고 로보틱스라서 이게 저가스 쓴 것 때문에 템이 안 나올 수도 있어. 오히려.
아,
그러니까 다크 드랍으로 하면 뭔가 좀 옵저버도 배치해야 돼서 뭐 두세 개 찍을 수가 있는데 원옵에 러시가 올 수도 있어서
근데 셔틀이 너무 느리다, 이거. 되냐?
그러니까 좀 느리다.
무조건 로봇부터 지어야 되는데.
캐논은 근데 더 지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러시 올 거 생각하면?
이제 셔틀이랑 찍고 나서 짓겠죠?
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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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라.
형 드랍!
아. 오, 살았다.
오, 나쁘지 않아 이 정도.
뭐 드랍 이거 나눠서 있으면 뭔가.
<coughs> 여기 셔틀 먼저 찍었는데?
옴리버다. 셔틀 옴리버면 우리 지는 빌드 아니야?
그래도 일단 다크로 갈 수 있지 않나?
아, 좀 털만하겠다, 근데.
어,
아, 네, 드랍 세울 것 같아.
비켜줘봐.
망했다. 우리 그럼 옵저버 로보로 왜 지었지?
그러니까 이거 로보틱스가 아까워졌어. 저게 템이 지금 안 나와. 저거 가스 200 때문에. 드랍 썰어야 돼요.
이거 우리 다크 탄 거야? 셔틀?
아니 섬까지 그냥 엄청 뒤바라보네.
이러면은 망했다, 다크.
이거 망했어 이거.
빼야 되는데?
이러면 죽는다 형 제발. 셔틀 왔잖아요.
빼야 돼, 이제.
아,
아.
아 이거. 근데 리버 기지 안 지었네. 얘 돈 1,000원인데?
어.
그러네?
이제 지었는데?
호재다.
이거 리버 바로 찍고 왔으면 죽었을 것 같은데 스톰이 두 방밖에 없어서. 이거만 막으면, 이거만 막아봐.
근데 드라가 너무 많은데.
템 어디가? 템 어디가?
어디가?
어디 가요? 오케이. 뭐야 얘 리버 기지 실수했네.
zealot이 앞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요. zealot 앞에 있어야 되는데.
9시 지었다.
질러 왜? 질러 왜? 질러 앞으로 형.
9시 지었는데 불리한 거 아니야?
아니, 오히려 9시 지어준 게 낫지 않아? 안 죽으면?
그냥
이거 여기 몰몰 하려는 거야? 뭐야?
똑같을걸요 이제.
어? 1시 선 몰몰.
물멀.
저기를 해?
근데 뭐 저기도 9시 지었는데 뭐 이러면 괜찮지 않나?
probe가 늦게 붙긴 할 텐데.
셔틀 옮기지 않을까요?
템 먼저 간 쪽이 무조건 좋은 거 아니야? 이러면?
그러니까 우리가 좋은 건 일단 업글이 앞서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좋다는 건데 우리는 그냥 운영 하나야.
투로보인데?
한시 쪽으로 그냥 그어야 돼.
그 정도로 길게 봐야 돼.
우리 길게 봐야 돼.
상대 투로보야, 투로보.
프로보?
나중에 가스통 한번 깨거나 그래서
아, 이거 우리 본진 가스통 깰라 그러나 보다.
그냥 단순히 그냥 저그전 드랍 막는 것처럼 양쪽에 배치해서 그냥 막는 수밖에 없어.
<laughs>
옵저버 가서 보자.
프로포를 알면 진짜 뭔가 이길 것 같은데 이게.
아, 근데 여기 서문 걸리면 여기 못 파는 데네.
그니까.
걸리면 대참사네.
아, 걸리지 마라, 제발.
옵저버 언제 나와? 옵저버 언제 나와?
아니 셔틀 견제만 생각하지.
그치? 몰몰 생각이야, 거야?
그러면 견제, 아니, 셔틀 가 있자, 그럼 저기로.
5마리만 나왔어?
뭐 5마리밖, 아, 미네랄 별로 없어서?
그리고 저쪽에 떠있으면 좀 좋을 것 같긴 한데.
저거 잡아봐.
잡았다.
아,
오케이.
잘하고 있어 이제.
와, 난 괜찮은 것 같아.
한 번만 보러 가면 안 돼? 투로보?
저거 같이 있는 거잖아, 저거. 저렇게 하면은. 가도 되지 않아, 우리? 근데 가면 뭘로 막아, 지금?
그러게? 얘 뭐 없는데?
그니까.
일부러 맞겠죠?
얘 dragoon 2마리도 9시 갇히는데?
투리버가 탔나?
있네.
아, 근데
앞마당, 근데 우리가 가기가 좀 그렇겠지?
인구 비슷해?
11시 쪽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가도 마당보다는.
근데 저 투로보가 너무 압박이다. 근데 오면은 어떡하냐?
투로보를 봐야 되는데, 투로보.
아,
와가지고 깨지면 진짜 어떡해?
나 이미 1시가 또 깨져가지고.
그러니까 우리도 뭔가 11시를 깨고 3시 쪽으로 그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냥 느낌이다, 뭔가.
근데 아니 이게 난 5시가 웬만하면
지금 그냥 싸우면 안 되나?
좋을 것 같은 그림이긴 한데
그니까, 나도.
아, 제발 이거 터지지 마.
이거는. 아니 인구도 이게 괜찮은데
저거 리버.
조합 싸움은 무시 못하거든. 그래도 아무리 리버컨 좋아도.
아, 근데 4리버 때 저거 깨면 어떡해? 진짜. 아.
아이씨. 빗장나게 하네, 또.
아, 이거를 컨으로 저런.
선물기 어차피 있잖아.
밑에 셔틀 찍어봐.
시원하게 달려, 달려.
밑에 dragoon. 까비.
아.
아, 좀 했어야 되는데.
괜찮아, 괜찮아. Dragoon 먹었어. 얘 돈 2,000원 있어, 윤철이.
어?
얘 6게이트밖에 없잖아. 아둔도 없이 아무도 안 가고 있어.
드라리고.
아니, 그럼 진짜 확 가서
아니,
얘 돈
죽여버리면 안 되나?
4다크?
2,000원이야.
어, 본진에 4다크?
바다크 드랍이다, 바다크 드랍.
오.
다 먹어버려, 그냥. 다 먹어버려.
그래, 리버컨 하다가 dragoon 이런 거 다 죽잖아.
한시 깡통 못 깼네, 그리고.
근데 <laughs> zealot밖에 못 갔어.
다 먹어버려, 다 먹어버려.
이거 근데 진짜 폭탄, 그 리버, 6리버 때 그것만 조심하면 되겠다.
나 폭탄 드라마 안다. 무조건 이길 것 같은데?
맞아.
아, 그냥 스톰 째지면 안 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깎아놔.
와, 쉴드만
쉴드밖에 못 꼈어.
근데 이제 만원 빼야 돼요.
까지네.
근데 옵저버가 만약에 쭉에 안 나온다면?
아니, 오비 없어! 오비 없어!
내려!
왜 안 내려?
어, 다행이다.
오케이.
넥 썰어버려.
옵저버 없다, 애? 아, 이기네, 이거. 아, 얘 2,000원씩이야, 계속.
넥, 아, 반응 못해, 근데.
얘 본질 안 보는데?
저거 없는데?
<laughs> 그러게 이걸 안 보네?
넥 썰어.
넥서스 케어.
넥설든가, 넥. 어, 그냥 센터 잡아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넥서요. 아니, 센터도 이거 싸움 신경 못 쓰네, 이러면.
아직도
드라 다
아, 나이스.
못 쓴다고?
먹었어, 드라 다 먹었어.
그냥 이기네.
나이스! 도멘!
나이스.
와! 스톱, 스톱, 스톱.
어, 근데 병력 우리 리버에 좀 많이 갉아먹히긴 한다.
셔틀! 나이스!
어, 나이스.
셔틀 죽었어!
근데 아직 4reaver 정도 더 있지 않아?
죽어, 이 새끼야, 죽어.
아니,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죽여버려!
죽어, 이 새끼야.
아, 윤철이 돈을 아예 못 써, 그냥 2,000원을. 쓸 수가 없어, 그림이.
나이스! 도멘!
나이스, 스톰.
어.
인구가 40만 원.
얘 리버 어디 갔어, 근데?
와.
아, 여기 있네.
스톰, 스톰.
아, 써.
다 썼나?
한 방 없나?
만원 없어, 만원 없어, 만원 없어, 만원 없어.
없어?
아니, 본진이 끝났는데 이걸 어떻게 줘?
어, 근데, 아.
근데 다크가 아직 살아있어, 4다크.
그래.
아까 아직 못 막았는데?
캐논 깨버려!
아, 이 마당도 못 막았네.
끝났네, 끝났네. 밀렸네.
끝났네.
야, 도멘 미쳤다, 물량.
와.
이런, 아, 근데 나락전에 도멘이 빠졌네.
어, 그러네.
아. 아, 맞다!
안 들어, 나락전에 빠졌네, 도멘이.
아니, 극락전 뽑아야 돼, 극락전.
와, 씨.
극락만 뽑아봐.
극락 뽑으면 돼. 극락.
맞네.
어차피 도멘이 타잖아, 도멘이 타잖아. 우리 팀 타잖아.
아. 극락만 뽑아봐.
도멘이 뽑아주겠지.
그러겠지?
오, 컷. 로보도 다 날라갔다.
근데 왜 안 나가는 거야?
몰라요. 멀티 아예 없는 줄 아나 보네.
아, 그냥 앞마당 쇼본 줄 아나 보네.
그냥 마당에서 아예 쇼부 치고
아, 그런가 보다.
아.
본진 돈 다 떨어졌다 생각한 듯.
나이스.
야.
나이스, 나이스.
아니, 저기 너무 째니까 돈을 감당을 못했어, 윤철이가.
그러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도멘!
그러네.
이제 극락 뽑아야 돼요. 윤철이가 무조건 이겨준대.
나 뽑으면 나 무조건 이겨줄 거야.
나야?
네가 뽑아야지.
형이 뜨잖아.
아, 오케이. 난 근데 난 이것도 좋다고 봐.
명훈이 형이지.
아니야.
현재야?
너야, 현재야.
이야!
아, 현재야, 너 괜찮아.
와, 나 할 뻔했다!
아, 현재야, 너 괜찮아, 현재야.
와, 현재야!
왜?
아, 현재야, 왜?
와!
괜찮아.
현재야, 나락 떴다 생각해.
현재야, 왜, 와, 뭐가 문제야?
와, 현재야. 네가 더 좋아.
도대체 뭐가 문제인 거야?
나 지금 발바닥에 땀 났거든?
일단은 마인드를 4kill 했으면 됐다라는 마인드를 가진 게 잘못이긴 했어.
그런 마인드 버려, 이제.
오킬 했어야 돼, 오킬.
오, 트리 뭐야? 뭐야?
나이스!
와.
나이스.
이걸 먹어?
난 여기서 제일 싫은 사람 김명운. 다시는 안 뽑아.
<laughs> 나 왜?
다시는 안 뽑을 거야, 김명운.
또 안 뽑아? 아니, 겨우 한 판 줬는데 그건 너무한다.
아니, 다시는 안 뽑아.
왜 겨우 한 판인지 알아? 겨우 한 판만 했으니까. 게임을. 겨우 한 판만 했으니까. 게임을.